오늘 점심은 칵테일 새우를 가지고 요리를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칵테일 새우 칼로리를 한번 알아봤는데, 어, 작은 사이즈의 기준으로 한 개에 삼 칼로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크기가 조금 커도 그렇게 높지 않은 칼로리여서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 오일, 새우는 물에 넣고 살짝 해동시켜줬어요. 냉동 상태였어가지고. 소스는 오리엔탈 드레싱 넣어주고, 그리고 소금 약간, 후추. 맛이 어떨라나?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쌈무에다가 볶은 김치 올리고 칵테일 새우. 이 조합은 아닌 것 같아.
진짜 오랜만에 야채 샐러드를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저번에 산 건데 아직 한 번도 안 뜯어봤어가지고 오늘 한번 뜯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샐러드 소스 좀 많이 궁금한데 먹어볼게요. 음, 되게 새콤달콤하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닭가슴살이랑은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요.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맛은 있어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오늘은 이 귀리죽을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 저번에 오트밀 죽을 먹었을 때 <laughs> 너무 충격이 컸어가지고 오늘 이 귀리죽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비상용. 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괜찮네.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맛 표현을 하자면 그 막 편의점 같은 데 파는 야채죽 같은 거 있잖아요. 캔에 들어가 있는 거. 그거에서 완전 그게 완전 내추럴하게 된 맛. 그게 음, 강도가 삼이라면 얘는 한 일?